안녕하세요 여러분, Kyle입니다. 오늘 여행 중국어 회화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배우실 표현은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이런 표현이에요. 우리가 식당에서 콜라를 시키거나 맥주를 시키거나 그렇게 시킬 때 좀 차가운 거 주세요, 그런 말 할 수 있어야겠죠? 그걸 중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재밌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첫 문장부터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게요. 저기요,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服务员，来一瓶冰的可乐。服务员，来一瓶冰的可乐。 여기 안 차가운 것밖에 없는데요. 这儿只有常温的。这儿只有常温的。 이것 좀 열어주세요. 请把这个打开一下。请把这个打开一下。 네, 잘 읽으셨나요? 그러면 한 문장 한 문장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저기요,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冰的,冰的입니다. 여기서 冰, 冰 이거는 얼음 빙자입니다. 중국어로 冰的 그러면 얼음같이 차가운, 정말 차가운 걸 말해요. 冰的可乐,冰的可乐,可, 可乐,可乐. 발음이 재밌죠? 可乐, 콜라입니다. 可乐,冰的可乐, 차가운 콜라. 一瓶, 한 병입니다. 양사입니다. 병으로 된 걸 셀 때 一瓶,两瓶,三瓶 그렇게 瓶을 씁니다. 来一瓶冰的可乐. 여기서 来, 来 기본적인 의미는 오다는 의미예요. 他来了,他来了. 그 사람이 왔어요. 我来了,我来了. 내가 왔어요.
그런데 음식점에서 来 쓴 다음에 음식이나 먹을 걸 말하면 뭐뭐를 주세요. 뭐뭐 주세요. 그런 표현이 됩니다. 来一瓶冰的可乐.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来一瓶冰的可乐. 차가운 콜라 두 병 주세요. 来两瓶冰的可乐. 차가운 맥주 한 병 주세요. 来一瓶冰的啤酒。啤酒，啤酒. 맥주입니다. 이성 삼성 啤酒，啤酒. 이성 올라갈 때는 비, 비, 삼성 啤酒，啤酒. 차가운 맥주 한 병 주세요. 来一瓶冰的啤酒. 그리고 종업원을 부를 때는 服务员,服务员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베이징에서는 얼화를 붙여서 服务员,服务员 이렇게도 부릅니다. 자, 한 번 더 말해볼까요? 저기요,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服务员，来一瓶冰的可乐. 저기요, 차가운 맥주 한 병 주세요. 服务员，来一瓶冰的啤酒. 저기요, 차가운 맥주 두 병 주세요. 服务员，来两瓶冰的啤酒. 자, 그러면 종업원이 대답을 하겠죠? 여기 안 차가운 것밖에 없는데요. 这儿只有常温的. 제일 중요한 단어는 常温,常温, 상온입니다. 우리도 상온에서 몇 시간 두세요. 아니면 상온에 보관하세요. 그런 말 쓰죠. 차갑지 않은 일상적인 그런 온도, 밖에 그냥 둔 그런 온도, 그거를 常温,常温, 그런 온도를 가진 것을 常温的,常温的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뒤에 생략된 거는 常温的可乐,常温的可乐, 상온의 콜라입니다. 여기 안 차가운 콜라밖에 없는데요. 그 말이죠. 这儿只有, 여기는 단지 뭐뭐가 있어요. 단지 뭐뭐밖에 없어요. 这儿只有常温的.
这儿只有常温的. 여기는 상온의 맥주밖에 없는데요. 어떻게 말할까요? 这儿只有常温的啤酒。这儿只有常温的啤酒。 또 중국에서 많이 마시는 음료수가 있어요. 스프라이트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雪碧. 이름 예쁘죠? 雪碧,雪碧. 여기 안 차가운 스프라이트밖에 없는데요. 这儿只有常温的雪碧。这儿只有常温的雪碧. 사이다는 뭐라고 그럴까요? 汽水,汽水. 참 중국어 재밌습니다. 气, 气, 공기 기자입니다. 공기가 들어간 물입니다. 사이다를 따르면 치 이러죠? 汽水,汽水. 사성 삼성 汽水,汽水. 그럼 녹차를 뭐라고 할까요? 绿茶,绿茶, 绿, 绿, 유 발음입니다. 绿茶, 사성 이성, 绿茶,绿茶. 자, 그럼 음료수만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맥주, 啤酒,啤酒. 차가운 맥주, 冰的啤酒,冰的啤酒. 상온의 맥주, 常温的啤酒,常温的啤酒. 스프라이트, 雪碧,雪碧. 사이다, 汽水,汽水. 녹차, 绿茶,绿茶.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많이 들어온 음료수가 있어요. 나이차를 중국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아주 비슷합니다. 奶茶, 奶茶. 완전 비슷하죠? 자, 세 번째 문장 해볼게요. 이것 좀 열어주세요. 请把这个打开一下. 여기는 좀 재밌는 구문이 들어갔는데요. 바자문이 들어갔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바자는 우리말 뭐라고 생각하면 된다? 을, 을. 목적어를 앞에 땡겨주는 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뭐를 뭐뭐 하다 그렇게 말하죠. 목적어를 땡겨서 밥을 먹다.
음료수를 마시다. 를이 있기 때문에 앞에 목적어를 쓸 수 있는 겁니다. 중국어는 뭐다? 把, 把, 把 다음에 바로 목적어가 들어갑니다. 한번 볼게요. 请把这个 이거를 바로 해석되죠? 请把这个 이거를 뭐뭐 해주세요. 打开一下，打开一下，打开，打开 열다입니다. 一下 좀 뭐뭘 하다. 좀 열어주세요. 打开一下，打开一下. 문을 열 때도 打开门，打开门 문을 열다. 창문을 열다. 打开窗户，打开窗户. 컴퓨터를 켜다. 打开电脑，打开电脑.电脑는 컴퓨터입니다. 컴퓨터는 전자뇌. 아주 멋진 단어죠? 电脑，电脑, 전자뇌, 컴퓨터. 电脑，电脑.打开电脑, 컴퓨터를 켜다. 打开电脑. 너 컴퓨터 좀 켜. 你打开电脑，你打开电脑. 이것 좀 열어주세요. 请把这个打开一下。请把这个打开一下. 이것 좀 열어주세요. 이 표현은 우리가 맥주병이나 아니면 콜라병 같은 걸 받았는데 이 도구가 없으면 딸 수가 없죠. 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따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请把这个打开一下。请把这个打开一下. 이것 좀 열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打开로 쓸 수 있는 게 한 몇 개가 더 있어요. 책을 펼치다. 打开书,打开书,书, 书, 책 서자입니다. 책 서자가 이렇게 간체자로 바뀌었어요. 아주 편하게 바뀌었습니다. 书,书, 打开电脑,打开书. 또 뭐가 있을까요? 방금 했던 문을 열다. 打开门,打开门. 문 문자입니다. 아주 쉽게 바뀌었죠? 자, 그러면 첫 문장부터 쭉 읽어볼게요. 저기요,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服务员，来一瓶冰的可乐。服务员，来一瓶冰的可乐。
저기요, 차가운 맥주 한 병 주세요. 服务员，来一瓶冰的啤酒。服务员，来一瓶冰的啤酒。 여기 안 차가운 것밖에 없는데요. 这儿只有常温的。这儿只有常温的。 스프라이트, 雪碧，雪碧。 사이다, 汽水，汽水。 奶茶，奶茶，奶茶。 이것 좀 열어주세요. 请把这个打开一下。请把这个打开一下。 컴퓨터를 켜다. 打开电脑，打开电脑。 책을 펼치다. 打开书，打开书。 문을 열다. 打开门，打开门。 자, 오늘 이렇게 여행 중국어 회화 32번째 시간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를 재밌게 공부해봤습니다. 우와, 벌써 32번째 시간까지 이렇게 공부했는데요. 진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뭐라고 항상 말씀드렸죠? 말로 많이 읽어보면서 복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점점 중국어의 음에 익숙해지시고 중국어가 친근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 33번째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이상 중국어 강사 Kyle이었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저기요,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冰的, 冰的입니다. 여기서 冰, 冰 이거는 얼음 빙자입니다. 중국어로 冰的 그러면 얼음같이 차가운, 정말 차가운 걸 말해요. 冰的可乐,冰的可乐,可, 可乐,可乐. 발음이 재밌죠? 可乐, 콜라입니다. 可乐,冰的可乐, 차가운 콜라. 一瓶, 한 병입니다. 양사입니다. 병으로 된 걸 셀 때 一瓶,两瓶,三瓶 그렇게 瓶을 씁니다. 来一瓶冰的可乐. 여기서 来, 来 기본적인 의미는 오다는 의미예요. 他来了,他来了. 그 사람이 왔어요. 我来了,我来了. 내가 왔어요. 그런데 음식점에서 来 쓴 다음에 음식이나 먹을 걸 말하면 뭐뭐를 주세요, 뭐뭐 주세요. 그런 표현이 됩니다. 来一瓶冰的可乐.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来一瓶冰的可乐. 차가운 콜라 두 병 주세요. 来两瓶冰的可乐. 차가운 맥주 한 병 주세요. 来一瓶冰. 안녕하세요 여러분, Kyle입니다. 오늘 여행 중국어 회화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배우실 표현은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이런 표현이에요. 우리가 식당에서 콜라를 시키거나 맥주를 시키거나 그렇게 시킬 때 좀 차가운 거 주세요, 그런 말 할 수 있어야겠죠? 그걸 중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재밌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첫 문장부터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게요. 저기요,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服务员，来一瓶冰的可乐。服务员，来一瓶冰的可乐。 여기 안 차가운 것밖에 없는데요. 这儿只有常温的。这儿只有常温的。
이것 좀 열어주세요. 请把这个打开一下。请把这个打开一下。 네, 잘 읽으셨나요? 그러면 한 문장 한 문장 깊이 汽水. 그럼 녹차를 뭐라고 할까요? 绿茶,绿茶,绿,绿, 유 발음입니다. 绿茶, 사성 이성, 绿茶,绿茶. 자, 그럼 음료수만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맥주, 啤酒,啤酒. 차가운 맥주, 冰的啤酒,冰的啤酒. 상온의 맥주, 常温的啤酒,常温的啤酒. 스프라이트, 雪碧,雪碧. 사이다, 汽水,汽水. 녹차, 绿茶,绿茶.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많이 들어온 음료수가 있어요. 나이차를 중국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아주 비슷합니다. 奶茶,奶茶. 완전 비슷하죠? 자, 세 번째 문장 해볼게요. 이것 좀 열어주세요. 请把这个打开一下. 여기는 좀 재밌는 구문이 들어갔는데요. 바자문이 들어갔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바자는 우리말 뭐라고 생각하면 된다? 을, 을. 목적어를 앞에 땡겨주는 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뭐를 뭐뭐 하다 그렇게 말하죠. 목적어를 땡겨서 밥을 the 啤酒,啤酒,啤酒. 맥주입니다. 이성 삼성 啤酒,啤酒. 이성 올라갈 때는 비, 비, 삼성 啤酒,啤酒. 차가운 맥주 한 병 주세요. 来一瓶冰的啤酒.
그리고 종업원을 부를 때는 服务员,服务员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베이징에서는 얼화를 붙여서 服务员,服务员 이렇게도 부릅니다. 자, 한 번 더 말해볼까요? 저기요, 차가운 콜라 한 병 주세요. 服务员，来一瓶冰的可乐。 저기요, 차가운 맥주 한 병 주세요. 服务员，来一瓶冰的啤酒。 저기요, 차가운 맥주 두 병 주세요. 服务员，来两瓶冰的啤酒。 자, 그러면 종업원이 대답을 하겠죠? 여기 안 차가운 것밖에 없는데요. 这儿只有常温的。 제일 중요한 단어는 常温,常温, 상온입니다. 우리도 상온에서 몇 시간 두세요. 아니면 상온에 보관하세요. 그런 말 쓰죠. 차갑지 않은 일상적인 그런 온도, 밖에 그냥 둔 그런 온도, 그거를 常温,常温, 그런 온도를 가진 것을 常温的,常温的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뒤에 생략된 거는 常温的可乐,常温的可乐, 상온의 콜라입니다. 여기 안 차가운 콜라밖에 없는데요. 그 말이죠. 这儿只有, 여기는 단지 뭐뭐가 있어요. 단지 뭐뭐밖에 없어요. 这儿只有常温的。这儿只有常温的。 여기는 상온에 맥주밖에 없는데요. 어떻게 말할까요? 这儿只有常温的啤酒。这儿只有常温的啤酒。 또 중국에서 많이 마시는 음료수가 있어요. 스프라이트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雪碧. 이름 예쁘죠? 雪碧,雪碧. 여기 안 차가운 스프라이트밖에 없는데요. 这儿只有常温的雪碧。这儿只有常温的雪碧。 사이다는 뭐라고 그럴까요? 汽水,汽水. 참 중국어 재밌습니다. 气, 气, 공기 기자입니다. 공기가 들어간 물입니다. 사이다를 따르면 치 이러죠? 汽水,汽水, 사성 삼성, 汽水.